어, 승진운이 있다. 그래서 올해는 좀 다복하게 살아가는 운도 있고요. 결혼이 이분들은 조금 늦어질 수도 있지만 굉장히 빨라지는 게 이분들이다. 지금부터는 부동산에 운이 있다 하더라도 돈을 빌려서 하려고 하지 마시고 돈을 대출받으려고 좀 안 해주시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내가 직업의 변수는 한 삼, 사 년을 더 끌고 갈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원숭이띠 분들을 위해서 내가 한번 정말로 내 심중있게 볼 거니까 구독자, 아, 뭐 나 구독자 막 이렇게 배고픈 건 아니에요. 그냥 이왕이면 매부죽고 꼭 먹고 알 먹고 나 이렇게 하고도 싶으니까 이왕이면 이왕이면 아시겠죠? 임신생 서른두 살들 어, 승진운이 있다. 그래서 올해는 좀 다복하게 살아가는 운도 있고요. 결혼이 이분들은 조금 늦어질 수도 있지만 굉장히 빨라지는 게 이분들이다. 어, 남자분들은 상당히 여복을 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올해는 뭐냐면 승진도 있고, 그리고 어, 이분들 자체가 올해 하반부를 놓고 봤었을 때 어, 별로 되는 게 없었어요. 그동안에 뭐 많이 놀았어요. 나는 돈이 없어요. 어떻게, 어떻게 하면 돈을 벌까 할 수 있는데, 이분들은 너무 처음부터, 처음부터 이렇게 돈 벌려는 너무 욕심을 가지 마시, 어, 갖지 마시고 하나하나 한 계단 한 계단 이렇게 좀 밟아가는 그런 운이 있으시고, 올해는 자기 자가 차, 차 이런 부분도 소유하는 것도 나쁘지 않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임신생들 올해 아까 말씀드렸듯이만 직업의 승진의 문서들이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관재가 있다 하더라도 관재는 소멸, 많이 흐트러지는 그런 운이 있기 때문에 너무 시비 다툼에 너무 전전긍긍하지 마라. 이분들은 소심한 면에 의외로 굉장히 대범한 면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욱하는 성질만 고쳐주시면 올해 하반부는 좀 잘 넘어가지 않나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경신생 마흔네 살. 언제 고생 끝나요? 언제 돈 벌어요? 이 돈 이거 빚내, 빚내다가 죽을 것 같아요. 이런 분들 뭐냐면 한 삼 년 정도만 고생해 주시면 내가 가지고 가는 빚은 조금 덜어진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부동산에 운이 있다 하더라도 돈을 빌려서 하려고 하지 마시고 돈을 대출받으려고 좀 안 해주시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우리 경신생들은 마흔여덟, 마흔아홉까지는 솔직히 말해서 고생을 합니다. 마흔일곱, 마흔여덟 요때 하반부까지 만 내가 사십 대 후반대까지만 조금 고생을 해주시면 그래도 오십하나, 오십둘부터는 그래도 인생이 나한테는 지름길이 찾아 들어오는 운이 있기 때문에요. 이 경신생들은 내가 젊어서 고생을 좀 사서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길게는 사 년, 짧게는 삼 년만 좀 고생을 해주시면 그래도 나한테 돈이, 우리 경신생 이띠들도 오랜만에 아, 나한테도 기회가 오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가시면 정말로 사주팔자에 드는 복은 가지고 있는 게 경신생이다. 아셨죠?
자, 무신생들, 이분들은 육십일부터는 좀 찾아 들어오는 운기가 좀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초년 고생을 했다면 육십일부터는 내가 젊어서 고생이 완전히 끝나는 운이다. 이 중년의 운이 지금부터 찾아 들어오는 게 육십일부터예요. 그래서 보통은 이때 정도 되면 오십 후반 정도 되면 말년의 운이 들어오는데 무신생들은 육십일 돼야지만이 중년의 운이 그때 내가 받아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늦게 남들에 비해서 늦게 주워 먹는다. 그렇지만 오래 주워 먹는 게 무신생들이다. 그래서 초년 고생을 조금 땜을 하고 가더라도 육십일부터 내가 편하게 길하게 정말 영원토록 내가 무궁무진하게 내가 발전할 수 있는 게 우리 무신생이다. 그래서 어, 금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대로 해오셨던 방법대로 소신대로 어, 그리고 전략정신 가지고 열심히 해주시면 올 하반부 그래도 무사하게 좀 잘 넘어가고 내년에 그래도 운 맞이를 할 수 있는 게 괜찮다. 왜냐하면 무신생들은 내년에는 운 맞이를 많이 해보는 것도 괜찮아요. 운을 맞이하라 그때 뭐 하다가 뭐 몇천만 원 갖다가 이렇게 쑤셔바르지 말고 운을 내가 가만히 앉아서 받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무신생들 조금 가지고 가면 괜찮다. 어진근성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굉장히 이분들은 시간이 되고 때가 되면 조상에서 내어주는 복을 주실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병신생 육십팔 세. 근데 올해는 직업의 운이 좀 끈이 떨어졌다면 끈이 좀 이어지는 그런 운이 있고요. 직업의 운은 칠십이 살까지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뭐 다른 데로 옮기려고 하지 마시고 그대로 가던가 그대로 열심히 꾸준하게 좀 끌어가 주시면 괜찮을 것 같다. 그런데 이분들이 직업에서 한 번씩 내가 굴곡이 있는 이유는 성, 성격, 이 성질이 한 번씩 욱하는 성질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말을 기필코 하셔야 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올해는 성질만 조금 죽여주시면 내가 직업의 변수는 한 삼, 사 년은 더 끌고 갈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분들이 올해는 좀 부동산을 좀 많이 내놓으려고 하실 건데 올해는 좀 잘 안 나갑니다. 그래서 너무 전전긍긍 하지 마시고 올보다는 내년에 부동산 운기가 좀 있으시기 때문에 올해는 좀 가지고 그냥 가지고 있기는 답답하고 성질이 급하니까 이분들은 그러면 올해 하반부부터 천천히 내놓으셨다가 내년 삼, 사월부터 좀 진행하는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조금 급하게 내놓지 마시고 다운해서 내놓지 마시고 그대로 공시지가 그대로 가격 물고 가셨다가 내년 삼, 사월부터 천천히 진행을 해보시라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